정말 좋은 선물 해주고 싶습니다. 십만 원 안쪽으로 해서.
전 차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이 팀이 지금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는
스포츠머그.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잠깐 발이, 자리에 바로 앉지 마시고요. 사령탑과 두산 베어스 정규 시즌 일 위를 이끈 선수 키움 히어로즈 빛나는 가을을 이끈 선수였습니다. 먼저 김태형 감독님. 정말
감독님이 우승하면 선수들에게 해주고 싶은 선물과 선수들이 감독님에게 받고 싶은 선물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감독이 해주고 싶은 선물하고 선수가 받고 싶은 선물이면 감독은 받는 게 없는 거예요?
혹시 뭐 받고 싶으신가요?
아, 받고 싶은 거 많죠. 해주고 싶은 것도 많고. 근데 십만 원 안쪽으로 해서 <laughs> 너무 인원이 많으니까.
속마음 시원하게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뭐 <clears throat> 전 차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올해 또 잘했고 하니까 아, 마시는 차를 좀 좋아하는데 저도 우승만 한다면 어떤 걸 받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차. 네.
정말 우승한다면 뭐 선수들이 원하는 게 있다면 그것을 꼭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올해가 이 팀이 지금 어떻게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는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 모르겠는데 뭐 우승을 하게 된다면은 감독님이 알아서 뭐 잡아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가 누가 될지
옆에 있는 이영하 선수가 받을 것 같습니다. 큰 경기에 잘 던질 것 같은 좀 배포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는 영하가 책임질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재환, 재환 형이 받을 것 같고요. 재환 형이 좀 더 잘해준다면 좀 더 쉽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지영 선수 이야기 들어볼게요.
플레이오프 때도 받았기 때문에 이 상승세는 꺾지 못하기 때문에 이 상승세를 이어서 한국 시리즈도 정하가 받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훈훈하네요. 바로 옆에 있는 선수 지목했는데.
저는 상우 형이 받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선배님도 고생 많이 하시지만 네, 상우 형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지영 선수가 잘해서 답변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영하보다 지금 잘 던지는 선수가 없어요. 시즌 마지막에 좀 보여준 그런 모습들도 그렇고 뭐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영하는 우리 팀의 이제 앞으로 미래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역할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이영하 선수 눈에서 저는 감동을 읽었어요.
영하는 다 이게 연출이에요. 얘는 <laughs> 뒤에 능구렁이가 한 열 마리 있기 때문에.
장정석 감독님께 한마디 한다면?
제가 데뷔하고 나서부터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던 건 저희 감독님 덕분인데 감독님께서는 언제나 저를 믿어주시기 때문에요. 저는 항상 그 기대에 보답해드리려고 끝까지 일 퍼센트의 힘도 남기지 않고 경기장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규 시즌 극적으로 일 위를 확정지었고 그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우승을 꼭 하겠습니다.
일 퍼센트의 힘도 남김없이 이번 시리즈에 모든 힘을 쏟아부을 생각이고요.